안녕하세요. 제가 또 지코바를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아까 말씀드린 건 김치찌개를 먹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일 끝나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코바를 시켰습니다. 밥은 따로 준비를 안 했고 지코바도 한 며칠 먹을 것 같아서 일단 떡사리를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떡이랑 치킨을 먹고 네, 그럴 거예요. 뒤에 꼬리 거지 꼬리죠? 그래도 참아주세요. 그럼 저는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카콜라 컵 예쁘죠? 코카콜라 컵에 펩시를 따라줍니다. 오, 딱 맞아. 355ml. 딱 맞아요. 아우, 생각해보니까 얘는 제로가 아니네.
모든 사람은 우리 학교 졸업생이야. 대박이지 않냐? 아, 가보자. 멀리서 보면 엄청 다 숫자국이야. 이슬비네. 이슬비잖아. 운영자네. 관리자잖아. 이슬비. 올해부터 선생님인데 학교님이 됐다. 세미한테도 막 너 좋아하잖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 세미가 이거 관리하고 있겠네. 서진이가 무료로 전학 가게 됐다. 야, 그 선생님이 문학쌤 아니야? 김유정 쌤? 어? 문자 왔어. 유서를 받았는데 너희들도 한번 봐봐. 너에게 소나무 옆에. 가보자, 가보자. 여기 뭐가 있어?
딸이.
싶었던 사람이 이걸 가져간 거면은 야, 이거 김유정이 가져간 거지. 학교 안에 있는 것도 그렇고. 이 사건의 내막을 알고 있는 관련자. 혹시 이것 때문에 그 사람이 학교로 돌아온 걸까? 졸업생이어서 이 모든 과거를 아는 사람? 또 김유정 쌤 아니야? 아, 야, 지은이. 그래, 이거 다. 돋보기 하나로 나 딱 지은이 약간 전설의 고향인 줄 알았어. 이건 내가 기록실로 가봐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싶었던 사람이 이걸 가져간 거면은 야, 이거 김유정이 가져간 거지.
딸이.
학교 안에 있는 것도 그렇고. 이 사건의 내막을 알고 있는 관련자. 혹시 이것 때문에 그 사람이 학교로 돌아온 걸까? 졸업생이어서 이 모든 과거를 아는 사람? 또 김유정 쌤 아니야? 아, 야, 지은이. 그래, 이거 다. 돋보기 하나로 나 딱 지은이 약간 전설의 고향인 줄 알았어. 이건 내가 기록실로 가봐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기록실이 열리나 봐. 오늘 기록실 연다며. 응, 그거 상품도 준다던데? 진짜? 진짜? 야, 우리 가보자. 일단 우리가 그 컴퓨터는 여기서 열어보고 가자. 그래.
잠깐만, 내가 이거 청소부터 할게, 얘들아. 아이씨. 아, 이거 생고생하겠어. 아. 됐어? 다 됐어? Let's go. 어, 됐어.
저렇게 깨져 있더라고요.
90년 1월 9일, 2010년 11월 것 같거든요. 근데 패스워드가 걸려 있었고 이거를 맞춰야만이 기록실에 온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 보더라고요.
떡.
0179 연도 날짜. 연도 날짜. 70 때문에 이게 깨졌어. 혹시 이게
치킨무를 여기에 담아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이거 너무 간장 같은데? 콜라인데?
아닌가?
이런 거 본 거는 원장실에서
단체로 전화 갔다더니 친구들이구나.
여기 서류가 71, 기록실에서 70년.
오류 몇 번 나 걸린다고 잠기는 거 아니다.
사실 별건 아닌데 이름이 몇 개인지 뭐 이런 거 세다가 1점, 4, 0.22.
2?
아 그래. 아 그래.
시도가 좋았다. 그럼 다 해보는 거지.
맞아요.
이진법으로 사수를 가본 다음에 갖고 온 다음에 풀어내라면서 관련해 말해. 뭘까?
모르겠어.
어? 어? 네.
여보세요?
열어주러 가자. 누구세요?
됩니다.
아, 종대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출근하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출근하셨어요?
네, 제가 이제 퇴근 시간이라 중간에 불이 켜져 있어서 저 혼자 잠깐 들어왔습니다.
아, 아, 그래요?
혹시 어떤 일 때문에 여기 계신 건지?
아, 저희
자습하러
아,
행정실에서 일하는 종대쌤이니까 우리 기록실 앞에 휴일이나 공휴일에는 행정실에 문의하라고 써 있었던 걸 기억하고, 아, 그 기록실 보니까 휴일 업무는 행정실로 문의달라고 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기록실에 좀 확인할 게 있어서.
아, 그러면 지금 조금 늦은 시간인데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혹시 같이 나가시겠습니까?
네.
네네.
실제로 기록실 들어가 보는 거예요.
네, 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떡사리는 먼저 먹어야 돼요. 왜냐면 내일 먹으면 딱딱해져.
어, 너무 좋으신데? 어, 언제 출근하셨대? 우리보다 더 빨라셨나 보다.
네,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네. 휴일까지 정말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닙니다. 외근 갔다가 좀 늦어서 제가.
아,
아, 기록실 이용하시려면은 저희 절차에 좀 따라주셔야 합니다.
어떤 절차요?
기록실 열쇠는 방문대장 작성하신 후에 저한테 학생증 제출해 주시면 제가 수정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죄송한데 이쪽으로 일렬 종대로 서주시겠습니까?
어, 있어, 있어. 아, 그래서 종대시구나. 일렬 종대를 좋아하셔서 종대팬이구나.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다 됐나요?
네, 기록실 열쇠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실로 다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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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 종대로 가, 얘들아. 아, 맞다.
일렬 종대!
일렬 종대! 그래서 종대구나.
일렬 종대!
무섭다, 기록실. 괜찮아, 그래도 불이 켜져 있잖아. 불이 꺼 있지 않은 게 어디야. 열어보자, 열어보자.
야, 되게 전문적으로 보이지 않아? 이게 못할 때?
그게야, 너 많이 해본 솜씨야.
제 처음 열네?
우와. 우와.
뭐야?
기록실이 태평여고 갔을 때처럼 졸업생들 뭐 빛나는 이름들.
리모델링한 기록실 되게 미래지향적이구나.
이런 생각했어.
디지털 역사가 잘 해놨어. 창소리의 큐브로 굿쏘라.
우와, 제1호 졸업장.
아니 얘들아, 근데 졸업생에 김유정이 없어. 뭐 죽었나? 근데 지금 그 김유정 쌤이 졸업생이란 여기 못 오라는 그 근거가 없더라고. 근거가 없더라고.
그렇네.
그치?
오.
어이, 무서워라.
터치야, 터치. 이사장 인사말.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소리가 나. 아, 이건가 보다. 아, 깜짝 놀랐네. 저거 뭐야? 저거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소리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
노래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
악보에 뭐가 있나?
8, 6, 7, 8.
오,
네. 성화의 역사.
70년도.
1970년도.
이게 저거긴 한데.
그러네. 똑같은 거네.
맞아.
역대 교장 선생님.
만반잘부.
오, 동아의 발전사. 1973년 만들었고.
과거 동아리.
음.
보자. 과거 동아리거든?
잠깐만.
오컬트부. 귀신이회 1인, 활동기간 22년 3월부터 23년 8월. 아, 근데 우리도, 우리 있어?
우리 없지.
왜 우리 업데이트 안 됐냐?
업데이트 됐어. 어, 추리가 있다.
어, 있다.
합병 폐지 저기 있네요. 저희가 써놨던 거 있잖아요. 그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정의구역.
악당 배치. 어쨌든 저희는 이 학교의 한 획을 그었고 저희들의 업적을 길이길이 전설처럼 전해 내려주는 그런 후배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거 기념으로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 학교회관에서? 어때, 선생님? 예쁘다. 되게 인정받는 느낌이네. 잠깐만 줄이고 보이게. 일단 우리가 여기에 들어봐야 뭘 자세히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뭘까? 뭘까? 340. 애들이 이제 LED를 보고 막 그러는 동안 저는 연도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여기도 대파가 있어요. 응, 대파가 아니라 청양고추였어.
아, 90, 10, 70, 10, 00이 다 이 뒤에 연도수를 얘기하는 건가? 그럼 그 뒤에 0109는 1월 9일일까? 년대 첫 번째 줄에 아홉 번째 줄을 봤는데 선이었어. 그리고 10년도에 여섯 번째 줄에 10번째를 봤는데 채.
어, 그러면 불러봐. 하나씩 하나씩 불러봐.
70년대 첫 번째 11개가 인.
10년도.
뭐야 그거는? 그 마지막은 00, 00년도 일곱 번째 천이 가야. 선체 인교단이야, 선체 인교단.
선체 인교단. 한번 써볼까?
근데 뭐 말이 안 돼가지고.
인교다지. 어, 아니야.
잘못한 건가? 00, 선체 맞는데. 아, 잠깐만. 내가 지금 띄어쓰기까지 다 포함해보자.
와, 제재 진짜 천재 같다.
아, 띄어쓰기까지 포함을 또 해야 되나? 90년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해. 두 번째 거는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다시 해봤더니 해드립니다가 나오더라고요. 해드립니다, 해드립니다.
저거 옛날 동아리 이름.
아, 봉사 그거 해드립니다.
어? 얘들아, 봉사반 해드립니다. 김유정 외 2인 2003년 3월부터 또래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는 봉사 동아리인데 양성고 기숙사 지하가 동아리방이었어.
김유정?
김유정이 주식투자반 담당인 김유정 쌤이자 문방구를 개설한 이 모든 총책이겠구나. 이게 탁탁탁탁 들어맞아요. 그죠?
와,
들어왔어.
어, 이거 아까 사진 있었잖아.
이거 옛날 기숙사 건물이잖아.
와, 되게 깨끗했다.
봉사반을 하다가 무슨 일이 일어난 거 아니야?
기숙사 사진까지 띄우게 한 걸 보면 해드립니다를 했을 때 어떤 내용들과 관련된 걸 알리기 위해서 아닐까요? 이것과 관련된 어떤 일이 있다. 알아줬으면 좋겠다.
왜 봉사반에 학생이 있었을까? 7년 10월까지만 했으면 9월에 친구가 죽고 나서 없어진 거지. 이거 봐봐. 목격자 기억량은 밤 9시경 동아리방을 나와 하교하려던 중 혼자 기숙사 위층으로 올라가는 입모양을 목격했다. 그러니까 동선이 맞아. 동아리방. 내가 볼 때 봉사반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그 일로 인해서 한 명이 죽었고 임담이가 그래서 또 다른 친구가 자살을 한 것 같아. 봉사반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이거 얻을 거 없겠지?
열쇠를 일단
야, 이분은 아닌데 우리 학생증 들고 어디로 간 거야? 어? 왜?
CCTV.
어디?
우리 다 보고 있었어.
뭐? 어디 봐.
우리 하는 걸 보고 있었네?
그게 저길 왜 보고 있지?
우리 출입안으로 들어가는 길목 거기까지는 뭐 어떻게 목격이 있는데 지금 양궁부 생활관에서 예전 기숙사로 가는 그 문 앞이랑 집중적으로 CCTV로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이거에 약간 중대쌤도 좀 관련이 있는 건가? 연루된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와, 이거 봐. 과자 늘려 정대로.
아, 그쵸.
아, 강박증 있구나.
우리 틀어놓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겁니까?
학생증 받으러 왔어요.
남의 자리에 함부로 오거나 다니시면 안 됩니다. 열쇠 저한테 주시면 돼요.
남의 자리 왜 이렇게 훔쳐보냐고. 물론 저희가 잘못한 거긴 하지만 싸가지가 바가지가 됐더라고요.
떡을 다 먹었어요.
저희 네.
저희 이제 가요.
아, 그래요? 동재 씨, 저희 회의실 회의할 건데 지금 저희 커피가 떨어져가지고 저희 여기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라 너네도.
선생님, 오늘 차수열 쌤 안 나오셨어요?
그 좀 말한 거 있어.
아니요, 저도 궁금해가지고요.
연락 되겠지 뭐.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왠지 왜 회의실을 가서 염탐하고 싶지?
왜냐면 안 계신 것 같아요. 교무실 가서 나오는 거 보고 바로 교무실로 세비로 가자. 왜냐면 그렇게 해야 단서를 저희가 찾을 수가 있어요. 주머니에서 내가 받기로. 주머니에서 내가 받기로.
아, 진짜 어, 무섭다.
네.
이슬비랑
독재 대상자야 둘 다.
미친 거 아니야? 소름 돋았어.
슬비랑
단비랑 친했던 게 맞네. 이렇게 물어보는 거 보니까 엄청 친해. 이거 뭐야?
가져가지 말고 편의점 가자.
이거 몇 장 안 되니까.
하고 너무나 힘들어했을 상황에 이슬비가 차수열 선생님한테 모든 걸 공개하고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 이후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 그랬다면 차수열 선생님은 이것에 동조한 사람이거나 방관자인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방관자가 됐거나 동조했다라는 증거라도 찾아야지.
차수열도 한번 뒤져보자. 오케이. 개의심돼 진짜.
너무 안 돼?
15분 아무것도 안 해?
진짜 터질 것 같아. 어, 저.
아무리 생각도 안 나와서 같이 계속 하루만 주구장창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열었다 닫았다 하다가 딱 열었는데 갑자기 뭐가 푹 빠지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렇게 딱 열었는데 밑에 뭐가 겁나 많은 거예요. 무작정 다 꺼냈죠.
밑에 뭐가 있는 거예요. 저니까 있네.
어? 그냥 끝이야. 한번 해봐.
잘 먹었습니다.